오늘의 책, 꿀독에 빠진 여우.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이히. 너구리가 울며 지나갑니다.
왜 그러니?
곰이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곰은 산딸기를 따던 중이었습니다. 여우가, 여우가. <laughs> 너구리는 서럽게 웁니다.
자뚝 울면 바보야.
곰은 너구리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여우랑 싸웠니?
곰이 물었습니다. 아니,
그럼 왜 우니?
여우랑 제주 넘기 내기를 했거든. 내가 졌다고 여우가 집을 빼앗았어.
저런.
곰은 너구리가 불쌍해서 산딸기를 다 주었습니다.
자, 이걸 먹고 힘을 내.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너구리 집을 빼앗은 여우는 굴 속에서 노래를 부릅니다. 멍텅구리 너구리 땀을 뻘뻘 흘리며 굴을 팠지. 나는야 숲속에서 제일 가는 꾀박사 여우님. 꾀만 있으면 뭐든지 척척 안 되는 일이 없단다. 오늘 저녁은 무얼 먹을까? 여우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옳지, 좋은 수가 있다. 여우는 굴 밖으로 나옵니다. 곰이 골짜기에서 가재를 잡고 있었습니다. 꽤 많은 여우가 슬금슬금 다가갑니다. 곰아, 저 나무에 있는 꿀을 따서 나누어 먹지 않을래? 곰이 여우의 뒤를 성큼성큼 따라갑니다. <laughs> 맛있겠다. 나 혼자 먹어야지. 여우가 꾀를 냅니다. 곰아, 네가 나무 위로 올라가서 벌집을 따서 던져. 그러면 내가 받을게. 곰이 나무 위로 올라가 벌집을 따서 아래로 던집니다. 여우가 벌집을 받아들고는 빠르게 도망을 칩니다.
벌들이 여우를 웽웽 쫓아가며 침을 쏘아댑니다. 아이고 따가워, 아이고 따가워, 여우 살려, 아이고 따가워. 여우는 벌집을 내던지고 도망쳤습니다.
사이좋게 나눠 먹었으면 좋았을걸.
곰이 중얼거렸습니다. 숲속 동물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반상의 날입니다.
친구를 괴롭히지 맙시다.
곰이 말했습니다. 여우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시치미를 뗍니다. 서로 친해지기 위해 체육대회를 열겠습니다. 사자 대왕이 말했습니다. 제1회 숲속나라 달리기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달리기 선수들은 앞으로 나오세요.
심판을 맡은 곰이 말했습니다. 토끼, 노루, 얼룩말이 나옵니다. 하하하, 모두 다리가 긴 동물이네. 다른 동물들이 재미있다는 듯 웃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여우가 달려나옵니다. 난 다리는 짧아도 빨라. 1등은 나라고.
준비, 땅!
곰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네 선수가 힘차게 달립니다. 뛰어라! 잘해라! 잘해라! 얼룩말이 맨 앞에서 달립니다. 나무 위에서 원숭이가 바나나 껍질을 던집니다. 얼룩말이 미끄러져서 엉덩방아를 찧습니다. 아이고 엉덩이야! 나무 위에서 원숭이가 소리칩니다. 여우야, 약속 꼭 지켜야 해. 이번에는 노루가 맨 앞에서 달립니다. 풀숲에서 고슴도치가 툭 튀어나옵니다. 아야, 따가워! 노루가 털썩 주저앉습니다. 노루는 얼른 일어나지 못합니다. 고슴도치가 풀숲에 숨으며 말합니다. 여우야, 약속 꼭 지켜야 해.
토끼가 맨 앞에서 달립니다. 덤불 속에서 스컹크가 나타납니다. 스컹크는 방구대포를 쏘아댑니다. 아이고, 어지러워. 이게 무슨 냄새야? 토끼가 픽 쓰러집니다. 스컹크가 여우에게 말합니다. 약속 잊지 마. 여우가 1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자 대왕이 여우 머리에 나뭇잎 왕관을 씌워주었습니다. 여우는 상품으로 커다란 꿀독을 받았습니다. 여우는 속으로 킬킬거리고 웃습니다. 아이고, 고소하다. 모두 내 꾀에 속아 넘어갔네. 여우야, 약속대로 꿀을 반씩 나눠야지. 원숭이가 찾아왔습니다. 고슴도치와 스컹크도 왔습니다. 난 그런 약속 한 적 없는데? 여우는 시치미를 뗍니다. 화가 난 원숭이는 바나나 껍질을 던집니다. 스컹크는 여우를 향해 방귀대포를 펑펑 쏘아댑니다. 고슴도치는 가시를 세우고 여우를 노려봅니다. 큰일 났다. 어디에 숨지? 여우는 허둥거리다 그만 꿀독에 빠졌습니다. 아이고, 여우 살려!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